제십이 제바달 따품 성부의 인연을 밝히다 이때 부처님께서는 여러 보살과 하늘과 사람과 사부 대중에게 말씀하시었다 나는 지난 세상 알랑 없는 곳 동안에 이 법화경을 구하여 게으른 마음이 없었느니라 여러 법동안 항상 구강이 되어서도 위없는 깨달음을 발언하고 구하는 데 마음이 물러나지 아니하였느니라. 또한 육바람이를 원만하게 행하기 위하여 보시를 부지런히 행할 적에도 인색하고 아끼는 마음이 없어 코끼리 말 칠보 국토와 내 자식 남종 여종들과 몸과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보시하였느니라. 이때 세상 사람들은 수명이 한량 없었지만 법을 구하기 위하여 나라와 국왕의 자리를 버리고 정치는 태자에게 맡겨버리고 북을 크게 울리고 영을 내려서 사방으로 법을 구하되 누가 나를 위하여 대승법을 설하여 주겠느냐 나는 그를 위하여 종신토로 받들어 모시고 시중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때 한손인이 와서 왕하게 말하기를 나에게 대승경전이 있으니 그 이름이 모범연라경이라 만일 나의 뜻을 따르면 마땅히 설하여 주겠노라 하였느니라. 왕은 선인의 말을 듣고 듣듯이 기뻐하며 즉시 선인을 따라가서 모든 것을 시중하는데 과일을 따고 물도 기고. 젤 나무도에 오고 음식도 만들며 또는 몸으로서 니너 앉는 자리가 되어도 뭔가 마음이 게으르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천년 동안을 받들어 모시었으나 법을구하기한 것이므로 부지런히 정진하고 시중을 잘 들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였느니라 이때 부처님께서 이 뜻을 거듭 표시려 고개 숭으로 말씀하시었다. 내가 과거 생각하니 대승법을 구하려고 나라 왕이 되었지만 오용나게 탐치 않고 대승법을 찾으려고 사방으로 종을 울려 누구 근법하지? 네가 나를 위해 설법하면 평생 동안 종이 되어. 지성으로 시봉아리, 바로 그때 아사선인 태왕 앞에 말하기를 내가 가진 묘한 법문. 미묘한 법, 거룩하온 가르침은 세상에서 다시 없어 만나보기 힘들도다 만일 그 법수행하면 그대 위에 설아리라. 그때 왕은 그말 듣고 기쁜 마음 크게 내어 그 선인을 따라가서 밭들어서 시봉하니 나무하고 나물 캐고 과일 따고 물을 길어 밥을 짓고 빨래하고 쉴새 없이 궁경에도 미묘한 법 뜻을 두니 몸과 마음 가벼워라 여러 중생이 하여서 부지런히 복구하면 나의 욕심 채우거나 오욕 나기 아니므로 나라 왕이 되어서도 부지런히 복구에 맞침 내는 성불하여 그대들께서라 노라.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다. 그때의 왕은 바로 지금은 나의 몸이요 그때여 선이는. 지금 어제 바달다인이라 이제 바달다 선지식 때문에 내가 육바람일과 자비사와 서른 두가지 거룩한 몸매와 여든가지 여 잘생긴 모양과 붉은 란금빛과 열가지 힘과 네가지 두려움 없음과 네가지 교화는 법과 열여덟 가지 함께하지 않는 법과 신통과 도력을 갖추어서 등정과 걸 이루어 이 중생을 제도하고 구원하게 되었으니 이것은 모두 제바달다 선지식 때문이니라 부터님께서는 사부대중에게 말씀하시었다. 시바달타는 한량없이 오랜 세월을 지나서 반드시 부처님이 되리니 그 이름은 천황여의음공정변지명행조선서세간해무상사조장보전인사 불세조니요 그 세계의 이름은 천도라리라 그때 천황부처님이 이십중겁을세상에 계시면서 중생을 위하여 미묘한 법을 말씀하시리니 항아음오의수 같지만은 중생들이 아랑과를 얻고 도할 양 없는 중생들이 영각그 마음을 내며 다시 항아음오의수 같지만은 중생들이 위없는 도를 구하려는 마음을 내며 무생인을 얻어서 물러나지 아지하는 경지까지 이르리라. 그때 천왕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뒤에 바른 정법이 이십 중급 동안 세상에 머물러 있을 것이며 온몸 전신 사리로 질보탑을 일으켜 세우대 높이는 육십 유순이요 가로 와세로는 사십 유순이라 모든 하늘과 사람들이 여러 가지 꽃과 가루 양사를느냐? 화른은양과 의봉영락 당범봉계기약과 노래들로 질보타배에 배하고 공양하리라 알량 없는 중생들이 아람과를 얻고도 무량한 중생들이 벽지부를 깨달으며 생각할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깨달으려는 마음을 이으기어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이르리라. 부처님께서 여러 피구들에게 말씀하시어 다 앞으로 오는 세상에 만일 선남자 선녀인이 있어 이묘범연화경의제받달 다품을 듣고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믿고 공경하여 의심을 내지 않는 사람은 지옥이나 악이나 죽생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시방어 부처님 세계에 태어나. 그곳에서 이 법박영의 법문을 항상 들을 것이며 만일 인간이나 천상 가운데 태어나면 가장 훌륭하고 미묘한 기쁨과 즐거움을 받을 것이며 또 부처님 앞에 태어나면 영꽃 위에와 생활이라 이때 사하방 세계에서 다보세존을 따라온 한 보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지적이라이, 지적보살이, 이제 봉국으로 돌아가려고 다보 부처님께 인사를 드리었다. 서가모니 부처님께서 이때 지적에게 말씀하시었다. 선남자야, 잠깐만 기다려라. 여기에 문수살이라고 이름하는 안보살이 있으니 서로 만나보고 미묘한 법을 논하고 이야기한 뒤에 대의 봉국. 이때 문수사리 보살은 큰 수레바퀴만 한 천잎금구 영꽃 에앉아고 함께 오는 보살들도 모두 보배로 된 영꽃 뒤에 앉아 있었다. 이들은 큰 바다의 사갈라 영궁으로부터 저절로 솟아올라 영궁을 지나 영적상에 이르렀다. 영꽃에서 내려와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를 숙여 두분 세보 세존 발의 공경 예배하고는 지적보살 있는 곳으로 가서 서로 위로하고 인사를 하는데 한쪽으로 물러가 앉아 있었다. 지적보살이 문수사리보살에게 물었다. 어지신이여 당신께서 용궁에가시여 교화하신 중생은 구수가 얼마나 되나이까 문수사리보살이 대답하였다. 그 수는 알량 없이 만아에알릴 수도 없고 입으로 말할 수도 없고 마음으로 충량할 수도 없나이다. 잠깐만 기다리면 스스로 증명하여 자연히 알수 있으리다. 문수사리 보살이 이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알량 없이 많은 보살들이 보배우 영꽃 뒤에 앉아 바다로부터 수사 올라와서 영축산 허공 중에 머물렀다. 이 많은 보살들은 모두 문수사리 보살이 교화시킨 이들이니 보살행을 갖추어 육바라미를 서로 이야기하며 본래 성문이던 사람은 허공 가운데서 성문후행을 말하다가 지금은 모두 대승허공하니 지를 닦고 행하는 이들이라 문수사리 보살은 지적 보살에게 말하였다. 바다 가운데서 교화한 일이 이러합니다. 이때 지적보살이 개성으로 찬탄하였다. 그신지에 그신위덕이대하신 용맹으로만 생명을 구제하심 나와 대중보한나니 실상 어떤 연설하고 일승법을 열어주어 인도하신 많은 생명보리 이뤄주셨도다 문수사리 보살은 말하였다 나는 바다 가운데서 오직 이모범연하경만을 항상 설하였나이다 지적보살이도 문수사리에게 물었다 이 묘법 연하경은그 뜻이 매우 기꿈미 묘하여 여러 경전 가운데서도 보배이며 세상에서 찾아 보기 힘들고 만나 보기 어려운 경입니다. 만일 많은 중생들이 무지런히 정진하여 이묘법연하경을 받아 가지고 읽고 외우고 옮겨 쓰고 나물 위에 설법하며 다 고행하면 쉽게 성불할 수 있겠나이까 문수사리 보살은 대답하였다. 사갈라 용왕에게 한탈이 있으니 나이는 겨우 여덟살이라 지해롭고 충명하여 중생들은 모든 성질과 행동과 업보를 잘 알며 지혜가 있어 여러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매우 깊고 비밀한 업장을 달아가지고 선정에 깊이 들어가 모든 법을 통달하여 분명히 알고 잘라 사이에 깨달는 마음을 내어 물러남이 없는 법을 얻었으며 변제가 걸림이 없고 중생으로 옆이 생각하고 사랑하기를 어린 자식 같이 하며 공덕이 다 갖추어져 마음으로 생각하고 입으로 연설함이 고광대하며 자비롭고 즐거고 겸손하며 그 마음이 부드럽고 호나여 능이 기다름 의지에 이르렀나이다 지적 보살이 말하였다 내가 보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알량 없는 겁동 아래 어렵고 고통스러운 수행을 하시고 많은 공덕을 사게 다름의도를 구하실 적에 일찍이 잠깐 도시는 일이 없으신지라. 삼천대천세계를 볼때 아무리 작은 겨자씨만 한 땅이라도 이보살이 몸과 목숨을 바치지 아니한 곳이 없으니 이것은 다 중생을 위한 때문이라. 이렇게 하신 뒤에 아큰 깨달음 의도를 이루셨거늘 용녀가 잠깐 사이에 깨달았다는 것은 믿어지지 아니하나이다 이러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용왕의 달이 문득 앞에 나타나서 머리 숙여 예배하고 한쪽으로 물러나게 성으로 잔탄하여타 제아복을 통달하여 시방 세계 두루비친 미묘하온 전경 법신 삼십 이상 과쳤으며 발시까지 좋은 모양, 그 법신을 장엄하니 하늘 인간 다 받들고, 영과 귀신 공경 안에 모든 세간 중생들이 양결 같은 마음으로 거룩하고 높은 분을 정성으로 받드나니, 깨달음을 이루는 일, 부처님만 하시리라나도, 이제대 승법을 이 세상에 널리 펴서 괴로움에, 괴로움에 빠진 중생 모두 모두 건지이다. 그대가 오래되지도 않은 사이에 위없는 도를 얻었다고 하는 것은 믿기 어려운 일이다. 왜냐하면 여자의 몸은 때묻고 더러워서 버부그릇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떻게 위없이 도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는가, 부처님이 되는 길은 멀고 멀어와서 한량 없는 오랜겁을 지내면서 부지런히 수행 닦고, 수행 쌓고 모든 비바람이를 다 갖추고 닦끝 뒤에야 이루어지는 것이 요또여자 음무매는 다섯 가지 장애가 있으니 첫째는 범천왕이 되지 못하고, 둘째는 대석천왕이 되지 못하고, 셋째는 마왕이 되지 못하고, 넷째는 본철륜성왕이 되지 못하고, 다섯째는 부처님이 되지 못하고, 널 어떻게 여자음 몸으로 빨리 성불할 수 있다고 하느냐. 이때 용녀에게한 보배 구슬이 있으니, 그 값이 삼천대천 세계와 같았다. 이것을 부처님께 바치니, 부처님께서 곧이 보배 구슬을 받으시므로, 용녀가 지적 보살과 사리불존자에게 말하였다. 내가 지금 보배 구슬을 부처님께 받들어 올리니, 곧 받으셨거니. 이 일이 빠르옵니까? 빠르지 않습니까? 이에 지적 보살과 사리불이 대답하였다 참으로 빠르도다 용녀가 말하였다 당신들은 신통력으로 나어 성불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보다 훨씬 더 빠를 것입니다. 그때 모인 대중들이 용녀를 바라보니 잠깐 사이에 남자로 변하여 보살행을 갖추고 곧 남방무구 세계로 가서 보배로운 연꽃에 앉았고 높고 바른 깨달음을 이루었다. 그리고는 서른 두 가지의 아름다운 몸매와 팔십 가지 잘생긴 모양을 갖추고 지방 세계의 모든 중생을 위하여 미묘한 법을 연설하였다. 이때 사바 세계의 보살 성문과 하늘 용어 발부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이 용려가 성불하여 그때 모인. 사랑과 늘를 위하여 설법하는 것을 멀리서 보고 마음이 크게 기뻐서 모두들 널 멀리서 공경하고 예배하였다도 할양 없는 중생들은. 법을 듣고 깨달아 물러나지 않는 경지를 얻고 또 수많은 중생들이 성불 수기를 받으니 정정한 무구 세계가 여섯 가지로 흔들리고 움직이었다 사바 세계여 삼천 대중은 물러나지 않는 지위에 머물러 있으며 또 삼천 대중은 깨달음의 마음을 내어 성불 수기를 받았다 지적보살과 사리불과 이곳에 모인 모든 대중들이 아무 말 없이 믿고 받아들였다. 권지품, 이때야 광보살 마살과 의태요설 보살 마살이 이만보살의 권속들과 함께 부처님 앞에서 이러한 맹세를 하였다. 오직 원하옵나니에 세존이시여 염나하지 마옵소서 저희들이 부처님 열반하신 뒤에 반드시 이 법화경을 받들어 진이 걸고 외우며 혼탁한 세상과 미혹한 중생을 위하여 설악의 나이다우에 악한 세상의 중생들은 성근이 적어지고 뛰어난 채 하는 마음이 많아져 이익 있는 공양만 탐을 내며 나무 공양 받기만 좋아하고 착하지 못한 일이 점점 늘어 에탈해서 멀리 떠나비로 교화하기 어려울지라도 저희들이 반드시 잘 참는 힘을 크게 일으켜서 이법화경 읽고 외우고 받아가지고서라고 옮겨쓰고 가지가지로 공양하기를 뭔과 목숨을 아끼지 않고 하겠나이다. 이때 대중 가운데 수기를 받은 오백 아라니 부처님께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스스로 맹세하고 바로 나옵나이다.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이 법화경을 널리 전하고. 설법하겠나이다. 다시 아직 배우느니와 다 배우니 팔전 사람으로 숙기를 받으니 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앞장하고 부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맹세를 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또한 반드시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이 법화경을 설법하, 오늘 이전하겠나이다. 왜냐하면 이 사바세계의 사람들은 태폐하고 악하고 뛰어난 채하는 마음만 품어서 공덕이 전박하고 성절내고 흐리고 온다 하며 첨하고 바르지 못하여 마음이 진실하지 못한 까닭입니다. 이때 부처님 의 모인 신마 파사바제 비구님은 아직 배우는 다 배운 비군이 육천 사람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일심으로 합장하고 부처님 조난을 우러러보면 눈도 깜빡이제 아니하였다. 이때 세종께서 마파제 파사파제에게 말씀하시었다. 너는 어찌하여 근심하는 얼굴로 여래를 보느냐. 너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서 위없이 놓고 바른 깨달음의 수기를 주지 않을까 걱정하느냐 마 파사바제야 내가 앞에서 이미 모든 성문들에게. 다 수기를 주었느니라, 이제 네가 수기를 원한다면 너는 장차 앞으로 오는 세상에 6만 8천억의 모든 부처님 가운데서 큰 법사가 될 것이며 또 6천 명의 배우는 비구니와 다 배운 비구니도 함께 법사가 되리라, 너는 이렇게. 하여 점점 보살도를 다 갖추고 반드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일체중생 이견렬의 응공정면지 명행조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보전인사불세존이리라마 아파사파제야 이 일체중생 이견불과 그리고 육천보살들은 차례차례 수기를 주어 이 없이 놓고 바른 깨달음을 얻으리라 이때라 우라 어머니 은야수다라 비군이는 이런, 이런 생각을 하였다. 태종께서 수기를 주시는 가운데 왜내 이름만은 홀로 말씀하지 아니하시는가? 아니 부처님께서 야수 다라에게 말씀하시었다. 너는 오는 세상에 백천만억그 많은 부처님 그 가운데서 보살행을 닦아 큰 법사가 되고 점점 부처님 어도를 갖추어 울룡왕국토에서 반드시 성불하리 이름은 구족 천만광 상열응공정변지 명행조선서 세간에 무상사조 장보천인 사불세존님여고부처님오수명은 그 알량없이 기나 성직겁인이라 이때마 파사파제비군니 야수다라미군이와 그들은 원속이 모두 크게 기뻐하며 일찍이 없던 기중암으로 꼬는 고 부처님 앞에 나아가게 솜으로 말하였다. 도사이신 세중께서 하늘 인간 평케하니 저희들도 숙이 듣고 마음 편안하옵니다. 여러 비군이들이 이 개송을 다 설에 마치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다른 국도에 가서 이 법화경을 널리 전하고 선하겠나들 나이다. 보살들이 법펼 것을 서원하다. 이때 세종께서 80만억 나유타음하는 보살 마살들을 굽어보시었다. 이 보살들은 모두 아비발치로서 물러나지 않는 법륜을 굴리며 여러가지 다란일을 얻었다. 그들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일심으로 합장하고 이렇게 생각하였다. 만일 세종께서 우리들에게 이 법화경을 가지고 세상과 중생을 위하여 설법하고 전하라고 분부하신다면 우리들도 부처님 명령대로 이 법화경을 널리 선포하리라고는 다시 생각하기를 부처님께서. 지금 침묵하시고 분부가 없으시니 우리들은 어찌해야 좋은가 하였다 이때 여러 부살들이 부처님 뜻에 공경하고 순종하며 또 스스로 자기 본래의 소원을 만족하려고 부처님 앞에서 사자우로 이렇게 맹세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열애께서 열반하신 후에 시방세계를 두루 돌아다니 중생들로 하여금 이 법바경을 옮겨 쓰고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고 그 뜻을 이해하고 설하며 법과 같이 수행하여 바르게 생각하고 알게 하겠나이다. 이것은 모두 부처님의 실력이 오니 오지 원하오. 건대 세종께서는 다른 나라에 계실지라도 멀리서 보시고 보호하고 지켜주시옵소서 바로 그때 여러 보살들이 다 함께 소리내어의 송으로 말하였다. 부처님이 일반한데 두렵고도 악한 세상 저희들이 설아리니 염려하지 마옵소서. 지혜 없는 사람들이 악한 말로 욕을 하고 갈막대로 때리어도 우리 모두 잠물이다 악한 세상 비고들은 삿된 지혜 마음 구고 못 얻고도 얻었다고 하만심이 중만하며 고요한 데 있으면서 누더기로 걸쳐 있고 참된다. 다른 사람 없이 여겨 이게만 담차하며 권력에만 법설하고 세상에서 받는 공격 육신통은 안 갔네. 이런 사람 마음 아게 세속일만 생각하고 좋은 도량 이름 빌어 우리 엄을 끌어내며. 이와 같은 말만 하되, 저기 모든 비구들은 이게 만속심내여 외도학설 연구하고, 제 스스로 경전지여 세상 인간 현혹하며 이름 명예 구하려고, 이경에 설하는구나, 대중 속에 항상 있어, 우리들을 외방하려 나라왕과 여러 대신 바람문과 거사들과 다른 비구 대중들께 이는 삿된 사람이여 외도학설 설한다고, 우리 여물 비방에도 부처님을 공경하는 우리들은 모두 창고 근의들이 비웃으며 너희들이 부처이다 빈정되며 말하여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 그 사납고 못된 짓을 싫다 않고 참으리라 어린 거부악한 세상 겁나고도 두려우며 악한 귀신 몸에 들어 굳이 드며요. 그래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 그인 요구가 못입고 법화경을 설법하려 어려운 일다 참으며 목과 몸과 목숨 다하여서 위없는 도와 끼어서 미래 오는 세상에서 부처님 법 보아리. 부처님은 아시리라 탁한 세상 악한 비고 근기 따라 설법하는 부처방 변할지 못해 악한 말로 빈축하며 우리들을 사원에서 자주자주 쫓아내요 자주 탑과 절을 떠나래도 부처님을 믿는 우리 풍부하심 생각하고 이와 같은 온갖 고통 모두 모두 참으리라시고리라 도시거나 벗구하는 이 있으면 저희들이 찾아가서 부처님 법설라리다 우리드는 세준사자 세중 속에 있으면서 두려울 바 전혀 없어, 좋은 설법 아오리니 바라건대 부처님은 편안하게 머무소서 시방세계 부처님과 세존 앞에 제가 나와, 이런 망세 아옵나님 저희 마음 없소서.